얘야 아무개야 거시기야. 천효정 글, 최미란 그림, 문학동네. 이야기의 시작. 옛날 옛날에 이름 없는 아이가 살았어. 어쩌다 남들 다 있는 이름 하나 못 가졌는지는 이 아이도 몰라. 집도 절도 없이 그저 바람처럼 떠돌아다녔대. 이름이 없었지만 아이는 하나도 불편하지 않았어. 이름이란 게 남이 쓰는 것이지 자기가 쓰는 게 아니잖아. 이름 없다고 못 먹는 것도 아니요. 못 입는 것도 아니요. 못 자는 것도 아닌걸. 누가 이름이 무엇냐 물으면 아이는 나는 이름이 없으니 그냥 좋도록 부르세요 하고 대답했지. 그래서 사람들은 아이를 이놈아, 저놈아, 꼬마야, 얘야, 거시기야 저 편할 대로 불렀대. 한 번은 아이가 어느 집 헛간에 묵어가게 됐거든. 지푸라기 덮고 잠을 자는데 한밤중에 오줌이 너무 마려운 거야. 아이는 뒷간에 가려고 부시럭부시럭 일어났어. 그런데 마당에 이상한 사람이 하나 서 있네. 검은 갓을 쓰고 검은 도포를 입고 검은 신을 신었는데 얼굴은 밀가루 바른 것처럼 허옇고 입술은 연지 바른 것처럼 빨개. 아이는 문 뒤에 숨어서 그 사람이 뭐 하나 지켜보았어. 아이가 묵은 집에는 하도 늙어 고롱고롱하는 할멈이 있었거든. 검은 옷 입은 사람이 문 밖에서 이순덕, 이순덕, 이순덕 이렇게 세 번 부르니까 날 부르는 사람이 누구요? 할멈이 방문을 열고 비실비실 나와. 따라오시오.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앞장서니 할머니는 군말 없이 뒤를 쫓아가지. 다음날 아침, 아이고 어머니! 안에서 곡소리가 터져 나오는 거야. 글쎄 밤에 밤새 할멈이 죽었다지 뭐야. 그러니까 아이가 봤던 게 바로 저승사자지. 며칠 뒤 아이가 뱀에 물렸네. 하필 물리기만 하면 죽는다는 까치독사야. 사람도 안 다니는 숲에서 그리 됐으니 이제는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지 뭐야. 뱀에게 물린 복사뼈가 금세 퉁퉁 부어올랐어. 저릿저릿한 기운이 발을 타고 올라오더니 몸의 감각마저 없어지네. 참 허무하게도 죽는구나. 아이는 속으로 탄식했어. 그때 누군가 소리도 없이 나타났지. 그게 누구냐? 바로 며칠 전에 할멈을 데려갔던 그 저승사자야. 저승사자는 쓰러진 아이를 힐끗 보더니 들고 있던 책을 뒤적였어. 그러더니 고개를 갸웃하네. 내 이름이 무엇냐? 아이는 간신히 대답했어. 나는 이름이 없어요. 저승사자는 별 희한한 놈을 다 보겠군. 이름이 없으니 데려갈 수가 없구나. 아이를 내버려두고 그냥 가버렸어. 아이가 정신을 차렸을 땐 신기하게도 몸이 싹 나아있더래. 독사 이빨 자국이 아니었으면 꿈이라고 생각할 뻔했지 뭐야. 죽다 살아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거 보통 일이 아니란 말이야. 원래는 뱀에게 물려 죽을 목숨인데 이름이 없어 살아난 셈이지. 옛말에 저승사자를 세 번 피하면 죽지 않는다는 말이 있거든. 아이는 어떻게든 저승사자를 두 번 더 따돌려야지 다짐했더래.
몇 년이 지났어. 아이는 제법 커서 어느 집 머슴을 살고 있었어. 하루는 주인이 아이에게 일을 시키는 거야. 오늘은 누렁이 끌고 밭 좀 갈아라. 누렁이는 주인네가 키우는 누렁소 이름이지. 예. 아이는 누렁이를 끌고 밭 갈러 나갔어. 한참 밭을 갈다가 잠깐 쉬고 있는데 웬 사람이 지나가다 말을 걸지? 이 사람이 검은 두루마기를 입었는데 얼굴은 하얗고 입술은 붉네. 둘이는 날씨가 어떠니 농사가 어떠니 얘기를 주고받았어. 그러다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이렇게 묻는 거야. 이름자가 어, 어찌 되시오? 아이가 나는 이름이 없소 하자 이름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소? 그러지 말고 가르쳐주오. 떼를 쓰는 거겠지. 이 사람이 하도 졸라대니 아이는 그만 귀찮아서 누렁이, 누렁이라오 아무렇게나 대답해버렸네. 다음날 아침이야. 아이고 누렁아, 이게 무슨 일이냐. 하도 시끄럽게 보니 주인집에 야단이 났네. 밤새 누렁소가 죽어 외양간에 벌렁 나자빠져 있지 뭐야. 아이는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어제 검은 옷 입은 사람이 저승사자였던 게지. 이렇게 아이는 두 번째로 저승사자를 피했대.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아이에게는 저승사자병이 생겼네 그려. 누구든 저승사자로 보이는 병이지. 그게 사람과 어울릴 수도 없고 한 군데 머물를 수도 없고 하루하루 가슴 졸이며 사는 거지. 한 번은 아이가 다리를 건너는데 사람 살려요! 외치는 소리가 들려. 뭔가 하고 보니 영감 하나가 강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더래. 어저께 비가 많이 와서 강물이 불어있던 터라 지켜보던 사람들도 발만 동동 구르고 있어. 아이는 얼른 강에 뛰어들어 영감을 구해왔지. 정신을 차린 영감은 보답을 하고 싶으니 우리 집에 가세 청했어. 영감을 따라가 보니 아주 고래등만한 기아집이 나와. 알고 보니 영감은 큰 부자인데 자식도 없이 혼자 살고 있더래. 아이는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대접을 잘 받았어. 영감은 갈 곳이 없으면 여기 있게나 우리 집안 성과 이름을 받고 내 아들이 되어주게 부탁하더래. 이름을 지으란 말에 아이는 더럭 의심이 났어. 그러고 보니 영감이 검은 두루마기를 입고 있지. 어이쿠, 이 영감은 사람이 아니라 저승사자로구나. 아이는 헐레벌떡 그 집을 뛰쳐나왔대. 몇 년이 휙 지났어. 이제 아이는 나이 꽉 찬 더벅머리 총각이 되었지. 아이가 장돌뱅이로 오다가다 여인 하나를 만났거든. 얼굴이 곱고 마음씨는 더 고운 여인이었지. 아이와 여인은 서로 좋아 지내는 사이가 되었어. 하지만 혼인 얘기가 오가자 여인의 부모는 이름도 없는 사람에겐 내 딸을 못 준다 하는 거야. 여인은 아이를 졸라대었어. 이름이야 하나 지으면 그만 아닌가요? 이름을 지으란 말에 아이는 더러 겁이 났지. 그러고 보이니 여인은 얼굴이 희고 입술이 붉거든. 어이쿠, 이 여인이 사람이 아니라 저승사자로구나. 아이는 여인을 피해 멀리 멀리 도망갔대.
시간은 자꾸자꾸 흘러갔고 아이는 자꾸자꾸 나이를 먹어갔어. 백 살, 백오십 살, 이백 살, 이백구십구 살, 그리고 드디어 아이는 삼백 살이 되었지. 삼백 년 세상을 떠돌면서 아이는 온갖 데를 다 가고 온갖 사람을 다 만나고 온갖 일을 다 겪었어. 삼백 살 먹자 아이는 더 이상 무서울 게 없더래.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한다는 저승사자도 삼백 년이나 따돌렸는걸. 아이는 사람들이 죽는 모습을 지켜보았어. 세상 사람들은 병들어 죽거나 늙어 죽거나 아무 이유도 없이 죽었지. 부자도 가난뱅이도 양반도 상놈도 모두 죽음 앞에선 벌벌 떨었어. 죽을 걱정 없는 사람은 아이뿐이야. 아이는 자신이 세상 누구보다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단다. 어느 날 아이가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소낙비가 쏟아지는 거야. 근처에 집도 없는데 참 낭패지. 그때 저쪽 정자나무 아래서 어이, 길 가는 양반, 여기 나무 아래서 비나 긋고 가시오 부르는 소리가 들려. 가까이 가보니 삿갓과 도롱이를 걸친 늙은이가 태평하게 비구경을 하던 참이야. 둘이는 나무 아래에 나란히 앉았어. 말없이 비만 바라보던 늙은이가 문득 나이 자랑을 하지. 우리 집안 사람은 오래 살기로 유명하다오. 내 할, 할아비는 백 살, 내 아비는 백오십 살까지 살았고 나는 올해 이백 살이지요. 사람들이 나만큼 오래 산 사람은 세상에 없을 거라고 합디다. 아이는 은근슬쩍 자존심이 상했어. 세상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은 누가 뭐래도 자기가 틀림없잖아? 흥, 이백 살 가지고 오래 살았다고 할 수 있겠소? 삼백 년 산 사람도 있는데. 늙은이가 껄껄 웃었어. 거짓부렁 마시오. 사람이 어찌 삼백 년을 산단 말이오. 아이는 입을 삐죽이며 대꾸했지. 왜 없소? 이백 살 먹은 사람이 있으면 삼백 살 먹은 사람도 있겠지. 그런데도 늙은이는 영 못 믿겠다는 포장이야. 내 이름이 뭔 줄 아시오? 이백 살까지 살라고 이백, 이백 살까지 살았다고 이백이요. 내가 이백 년 사는 동안 삼백 살 먹은 사람 얘기는 들어본 적도 없소. 아이도 부하가 나서 목소리를 높였어. 내가 바로 삼백 살 먹은 사람이요. 노인장이 이백 살 먹어 이백이면 나는 삼백 살 먹었으니 삼백이라오. 그제야 늙은이가 깜짝 놀라네. 참말 당신 이름이 삼백이요? 노인장은 속고만 살았소? 내가 삼백 살 먹은 삼백이요. 아이는 잔뜩 뻐기면서 큰 소리를 땅땅 쳐댔어. 늙은이는 아이의 말을 듣더니 삿갓과 도롱이를 벗었어. 늙은이의 옷은 새카맣게 검었지. 아이는 그제야 늙은이의 얼굴을 알아보고는 아! 소리를 질렀어. 그러자 늙은이, 아니 저승사자는 음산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대. 삼백아, 이제 함께 저승으로 가자. 삼백이는 엎드려 부들부들 떨며 말했어. 저는 억울한 것 세 가지가 있어 저승에 못 갑니다. 그게 무엇이냐? 저승사자가 묻자 삼백이가 대답했지. 저승사자는 세 번만 찾아온다는데 저에겐 수시로 오니 첫 번째 억울함이요.
이승에서 행복을 누려보지 못한 게 두 번째 억울함이요. 남기는 것 하나 없이 저승으로 가야 하는 것이 세 번째 억울함입니다. 저승사자가 대답했지. 첫 번째 억울함을 풀어주마. 나는 너를 딱 세 번 찾아왔다. 삼백이는 그럴 리가 없다는 얼굴로 따졌어. 날 아들로 삼겠다던 영감으로 나와 혼인할 뻔했던 여인으로 둔갑해서 나를 홀리지 않았습니까? 저승사자는 고개를 저었지. 아니다. 그들은 보, 그저 보통 사람들이었다. 모든 것을 뿌리치고 오래 사는 것을 택한 것은 네 자신이 아니었더냐. 삼백이는 아무 대꾸도 할 수가 없었어. 첫 번째 억울함이 풀렸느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두 번째와 세 번째 억울함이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억울함을 풀어주마. 네가 불행했던 이유는 나를 피하느라 고달팠기 때문이다. 저승으로 가면 도망다닐 필요가 없으니 도리어 행복하지 않겠느냐? 삼백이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 저승사자의 말은 틀린 데가 없었지. 두 번째 억울함이 풀렸느냐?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세 번째 억울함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억울함을 풀어주마. 사람은 누구나 죽으며 한 가지만 남기는 법이다. 너도 한 가지는 남기지 않느냐? 삼백이는 눈을 동그랗게 떴지. 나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무얼 남긴단 말입니까? 저승사자가 빙그레 웃었어. 저승사자가 웃는 걸 본 사람은 아마 삼백이 전에도 후에도 없을걸? 이름이다. 이젠 너에게도 이름이 있지 않느냐? 삼백이는 한참을 멍하니 있었지. 그러고는 허허허 웃기 시작했어. 세 번째 억울함이 풀렸느냐? 그렇습니다. 모든 억울함이 풀렸습니다. 저승사자는 들고 있던 책을 펼쳐 삼백이의 이름을 새로이 적어 넣었지. 그러고는 삼백아, 삼백아, 삼백아 세 번 불렀어. 예, 따라오너라. 삼백이는 홀가분한 얼굴로 저승사자를 쫓아갔대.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냐고? 아니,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야. 삼백이가 죽고 나서 삼백이의 칠 일장이 시작되었거든. 가족도 동무도 없던 삼백이의 칠 일장을 누가 치러주었냐고? 글쎄, 생뚱맞게도 구렁이, 개, 소, 까치, 호랑이, 말 이렇게 동물 귀신 여섯 마리가 상주로 나섰지 뭐야. 저마다 살아생전 삼백이에게 큰 은혜를 입었다면서 말이야. 알고 보니 삼백이조차 꿈에도 몰랐던 기막힌 사연들이 있더래. 여섯 귀신이 여섯 밤 동안 삼백이의 빈소를 지키면서 나눈 신기하고 재미난 사연들을 지금부터 살짝 엿들어 볼까?